정말로 답답할 때 아무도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혼자서 뭔가 해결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마음이 조금 조급해질 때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운이 바뀔 때 진짜 이게 오히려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
대부분 사람마다 생각하는 건 다른 것 같아요. 교통사고가 자주 나거나 해도 안 좋은 증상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, 사고 난 사람이 좋게 표현을 하자면 그냥 액땜이라고 생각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갑자기 집안일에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마음적으로 산란하고 힘들 때 안 좋은 소식을 듣는다던가 이럴 때도 있고요. 밖에만 나가면 친구들 간에 모여있을 때 소음이 좀 있는 것도 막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정말로 가지각색인 것 같아요. 가지각색인 사람들이 다 모여서 사는 세상이잖아요. 안 좋은 일을 경험할 때도 그 속에서 정말 가지각색으로 하나만 탁 집어서 어 이거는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, 사람마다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환경 속에서 이 일도 있고 저 일도 있고 몰아치는 게 증상이라고 하기보다는 왜 이렇게 다 안 되지? 뭐가 이렇게 막혀있나? 나 왜 이래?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. 그 딱 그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정말로 답답할 때 아무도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혼자서 뭔가 해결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마음이 조금 조급해질 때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.
운이 그러면 바뀔 때는 어떤 것들이, 어떤 현상들이 좀 생길까요?
네. 네. 다 바뀌겠죠. 뭐 일단 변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
음.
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가 이별을 겪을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게 꼭 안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. 이별을 해서 마음은 아프겠으나 일단은 그것도 변한 거란 말이죠. 상황이 변하고 사람이 앞으로 변할 거고 라는 징조의 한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어,
몸이 아니면 엄청 아프시다던가 내가 아프거나 아니면 내 옆 사람이 아프거나 그것도 또 변화예요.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공통점은 정말로 안 좋아질 때도 그렇고 아니면 안 좋아지는 게 끝이 나가지고 이제 일어설 때 그 시기가 찾아올 때도 그렇고 다 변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또 징조 중에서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제 경험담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저는 항상 작년에가 저는 좀 좋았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핑크색을 샀어요. 정말로 가을이 되면은 가을 니트 핑크색을 사고 트레이닝복 바지 하나까지도 핑크색을 엄청 샀어요. 근데 사람들을 보면은 핑크색을 꼭 사시는 것 같아요. 여자분들도 원피스를 핑크색을 안 입으시다가 핑크 색깔 원피스를 하나 갑자기 딱 입으신다던가, 남자분들도 대부분 핑크에 이렇게 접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잖아요.
어,
근데 갑자기 너무 깔끔하게 흰 바지에 핑크 색깔 뭐 셔츠를 입으신다던가, 꿈에 항상 저는 날을 잡으면 그 제갓집 분이 꿈에 나와요. 하루 전날이든 이틀 전날이든 항상 꾸는 편인데 그렇게 핑크 담요를 찾으셔요. 꿈에서도 핑크 담요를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, 제가 이 무당의 길로 되기 전에 꿨던 꿈도 제 신어머니가 꿈에 나오셔가지고 저한테 핑크 색깔 무언가를 먹이셨어요.
어,
그거는. 네.
어,
그래서 저는 핑크색을 눈에 탁 들어와가지고 사시는 분들, 그게 좋아지는 징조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
아, 그리고 또 하나는요, 너무 좋아하는 물건, 너무 사랑했던 귀중품을 잃어버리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거를 갑자기 잃어버리셔서 찾지 못하셨을 때, 아, 이거 운 바뀌려고 하나 보다, 좋게 돌려서 생각하셔도 너무 좋습니다.
음. 음.
네, 오늘 운이 좋아지는 징조에 대해서 짧게나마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 경험담도 조금 언급을 드렸었고, 제가 사람을 볼 때 느꼈던 것들 찝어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영상으로 많이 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뭔가가 바뀌어서 좋은 징조가 오려고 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